안녕하세요. 오늘 결과적 가중범 문제 보겠습니다. 기본범죄를 통해서 고의로 중한 결과를 발생한 경우 가중처벌하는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에서 고의로 중한 결과를 발생하게 한 행위가 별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그 고의범에 대해서 결과적 가중범에 정한 형보다 더 무겁게 처벌하는 규정이 있는 경우는 그 고의범과 결과적 가중범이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다. 일단 고의로 중한 결과를 발생시킨 경우도 결과적 가중범이 되는 걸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고 하는데, 이 고의범이 결과적 가중범보다 더 무겁냐 가볍냐를 따져야 되겠죠. 더 무거우면 이 결과적 가중범을 없앨 수 없기 때문에, 아니 고의범을 없앨 수 없기 때문에 고의범도 되고 결과적 가중범도 되고 동시이기 때문에 상경입니다. 실경 아니고. 자, 여러 사람이 상해의 범의로 범행 중인 한 사람이 중한 상해를 가해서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게 된 경우 나머지 사람들은 사망의 결과를 예견할 수 없을 때가 아닌 한 상해치사죄의 죄책을 지다. 우리 결과적 가중범도 공동정범을 성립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. 다만 상해라는 것만 공모를 했는데 사망에 대한 결과가 발생했을 때 예견할 수만 있다면 치자를 붙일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예견할 수만 하는 때가 아닌 한 상해치사죄의 공동정범이 될 수 있고요. 결과적 가중범의 공동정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기본행위를 공동으로 할 의사와 결과를 공동으로 할 의사가 필요하다. 결과적 가중범은 결과가 기본적으로 과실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실수로 중한 결과죠. 따라서 이걸 공동으로 할 의사가 필요하다는 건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과는 공동으로 할 의사는 필요 없고 예견 가능성만 있으면 그러면 인정되죠. 자, 직무를 집행하는 공무원에 대해서 위험한 물건을 휴대해서 고의로 상해를 가한 경우는 특수공직방해 치상죄만 성립할 뿐 이와는 별도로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죄를 구성한다고 볼 수 없다. 자, 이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이 고의범이네요. 자, 이 고의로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이 고의범이 특수공직방해 치상죄보다 더 중하게 처벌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이거는 없어지고 특수공직방해 치상죄만 성립이 되죠. 자, 1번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에서 그 고의범이 결과적 가중범보다 더 무겁게 처벌하는 규정이 있을 때는 그 고의범도 처벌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의범과 결과적 가중범 둘 다 성립하고 상상의 경합이고요. 자, 상해를 공모했는데 죽여버렸을 때 그 사망을 예견할 수만 있다면 상해치사죄의 공동정범이 되고, 그 다음에 결과적 가중범은 고의는 기본행위는 고의니까 공동으로 있어야 되지만 결과는 실수로 중한 결과 발생한 거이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공동의사는 필요 없고요. 자, 그 다음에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과 특수공직방해 치상죄 문제 됐을 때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이 특수공직방해 치상보다 형이 더 낮아요. 따라서 요건 별도로 성립하지 않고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인 특수공직방해 치상죄만 성립하죠. 그래서 틀린 거는 3번입니다. 그렇습니다.